창세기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구약성경 창세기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건강한 자기 억제, 건강한 자기 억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억제란 무언가를 눌러 막는 것입니다. 억제의 사전적인 정의는 무언가를 눌러서 막는다는 겁니다. 이 타자와의 관계에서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말을 쏟아내고 싶지만 아, 지금은 이러면 안 된다, 안 되겠다 하며 잠시 멈추는 것, 그게 바로 억제입니다. 그 한 번의 멈춤이 무너질 관계를 막고 살려내기도 합니다. 방학이면 아이들이 놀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근데 이제 반대로 부모님은 학습을 이제 보완할 기회로 삼아서 공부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방학 중에 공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 말이 거듭될수록 잘 되라고 하는 거지만 거듭될수록 관계에 긴장이 생깁니다. 말할 때와 말을 멈춰야 될 때를 잘 아는 것이 지혜인 것 같죠. 성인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죠. 취업 얘기하고 자격증 얘기하고 토익 시험 본다 그러지 않았냐. 뭐 결혼 이야기 꺼낼 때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걱정에서 시작된 말이 마음의 거리를 넓히기도 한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말해야 할 때, 말을 멈춰야 할 때 관계를 살리기 위해 말과 행동을 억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억제의 중요한 순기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같아요.
이 말과 행동이 건강하게 억제되지, 억제되지 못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건강한 자기 억제, 아, 내가 이렇게 정말 잘 억제해야겠구나. 무턱대고 누르는 것도 문제이지만 적당히 억제하는 것은 우리에게 활력소가 되니까, 아, 이것을 배우고 우리가 건강한 정서를 얻고 건강한 정서와 관계가 살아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이에요. 자기 마음의 빗장을, 마음의 빗장을 딱 걸어 잠그지 못하고 억제하지 못한 두 사람의 쓸쓸한 모습이 나옵니다. 먼저 노아의 모습을 들여다보겠는데요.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여러분, 이 장면이 안타까운 이유가 있습니다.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소출이 나왔죠. 근데 포도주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먹고 취했다는 거예요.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거예요. 근데 이 모습 자체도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 장면이 안타까운 이유 시점 때문이에요. 노아는 방금 전에 <clears throat> 무지개 언약을 받았습니다. 모든 인류가 다 죽었어요. 위태로운 시절이 지나고 평안하다, 이제 평안하다, 생명의 계절이 찾아온 거죠. 하지만 의인 노인의 마음에 걸어두었던 빗장이 풀려버렸어요. 아, 이제 괜찮다. 이제 살 것 같다. 이제 이 땅을 드디어 디뎠구나. 그 풀어진 빗장 때문에 술에 취해 무너지게 된 거죠. 당시 고대 근동 문화를 보면 이때 술을 먹는 게 누가 제약시할 사람도 없었어요. 그렇다고 술을 뭐 다 무조건적으로 허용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옳고 그름으로 따질 상황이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과유불급, 술에 취해버렸다. 근데 어느 정도까지 취했냐면 벌거벗을 정도로 취했다, 인사불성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아하는 것, 좋은 것은 뭐냐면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신앙의 여정에서 정말 위험한 때가 언제인 것 같습니까? 살다 보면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죠. 그때 위기잖아요. 그런데 그때가 생애 가장 위험한 때 같습니까? 물론 그때도 위험할 수 있어요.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뭐 건강이나 환경적으로, 직장에 문제가 생기고 어렵죠. 근데 진짜 또 큰 시련은 언제 오냐면 큰 은혜를 입은 바로 그 순간, 그리고 큰 은혜를 입은 바로 그 순간 이후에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오늘 노아가 그랬던 거예요. 생사를, 생사 여탈권이 나에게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나에게 이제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이제 잘 먹고 잘 살면 됩니다. 그런데 마음의 빗장을, 술에 대한 억제를 내려놓지 못하니 한순간에 무너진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처럼 늘 마음을 지키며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노아가 오늘 술 취함과 벌거벗음, 이게 얼마나 그 당시에 큰 문제였냐면, 잠깐만 조금 보면 당시 나체는요, 벌거벗음은 노예 같은 사람, 뭐 전쟁 포로들이나 보였던 모습이에요. 인류의 가장격인 노아 아닙니까? 인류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노아의 식솔 여덟이 이제 인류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류의 가장 가장격인 연장자인 노아가 벌거벗었다는 것은 당시 사회적 죽음과도 같은 치명적인 사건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때 조심해야 될 것뿐만이 아니라 은혜 받고 평안할 때에도, 아, 나한테 지금 아무 일이 없다, 이제 순탄하게 흘러간다, 이때에도 우리는 자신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가 인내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내가 방만한 것은 무엇인가, 또 때로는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린 것 같이 정말 아, 난 괜찮아, 꽁같이 머리를 푹 숙이고 아, 괜찮아, 이 세상은 괜찮아 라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나 자신을 부지런히 살피며 자신의 건강을 유지하며 자기 억제의 삶을 살아내는, 자기 자아가 올라오는 억제를, 억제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노아는 그렇게 자기 억제, 자아 억제 하지 못하다가 결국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인물이면 여기서 안타깝게도 불행은 끝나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는데, 노아의 앞선 실수는 개인적인 부덕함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부터 일어나는 일은 공동체를 흔드는 일이 됐어요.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요, 눈으로 보시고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하체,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있었어요. 그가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렸다는 거예요. 아버지 노아가 술에 취해서 인사불성이 된 것을 아들 함이 목격하죠.
물론 여러분 뭐 일부러가 아니라 우연히 볼 수도 있었어요. 아버지 뵈러 갔다가 어, 그 수치스러운 현장을 봤겠죠. 그러나 문제는 본 것에 있지 않아요. 본 다음 행동에 있어요. 아버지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자마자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나가서 했던 행동은 형제들한테 그 부끄러운 사실을 다 알려버렸다는 거예요. 이 본문을 보면서 계속 생각을 했어요. 아, 왜 함이 이 고대 근동 문화면 아버지가 하늘인데 이렇게까지 행동했을까? 그 전에 아버지한테 크게 혼날 일이 있나? 아니면 아버지하고 아버지한테 뭔가 배신감이 들어서 복수하고 싶었나? 아니면 아버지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낮아지면 자기가 높아지려고 했나? 성경에는 그런 얘기가 많으니까 압살롬도 다윗을 누르고 자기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려고 그랬잖아요. 아, 그런 건가? 인류의 역사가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되니까 그런 연장선으로 봐야 되나 하는데 성경에서 이제 이유는 자세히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분명한 건 뭐냐면 오늘 함이 자기 억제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 억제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노아가 술 앞에서 마실 수도 있었으나 자기 억제를 하지 못했다면 함은 오늘 정죄하는 것을 억제하지 못했어요. 마음의 정죄감이 확 올라오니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확 올라오니까 그게 뭘로 나간지 아십니까? 말이라는 화살로 나가버린 거예요. 이거는 다른 사건의 옳고 그름을 다 떠나서 인간의 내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간은 정죄하고 싶어하고 옳고 그름 따지고 싶어하고 말로 화살 쏘고 싶어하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노아도 사람이기에 실수할 수 있죠. 아버지도 실수할 수 있죠. 저도 이따금 마음에 정말 찬바람이 불 때는 언제가 가장 심하냐면 우리 아들한테 잘못한 때, 그런 때가 마음을 제일 시리게 하더라고요. 아버지도 잘못할 수 있지만 얼마나 시린지 몰라요. 그런데 함은 그 아버지를 덮어주지도 기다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상대를 품을 너그러운 마음이 없었던 거죠. 자신을 다스릴 건강한 억제력이 없었던 거예요. 오히려 아버지의 실수를 가십거리 삼아서 동네방네 다 떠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가벼운 존재감에서 나오는 그 자신의 존재감, 가벼운 존재감에서 나오는 이 경박함은 아버지와 가족을 향한 그 어떤 배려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함이 가져온 행동의 결과는 뭘까요? 이십오 절에 보시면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이십육 절 하반절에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여러분, 이 정죄감 그리고 그 정죄를 가득 담은 말의 화살을 쏘았을 때 벌어난, 벌어진 일은 아들 함 자체가 그 고난을 받은 게 아니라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어요. 잘못은 함이 했는데 왜 저주는 아들 때가 받았을까요? 그것은 당시 아들은 혈연을 넘어서 아버지의 삶의 방식과 태도를 계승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역사적으로도 어땠냐면 가나안 족속은 문란했습니다. 윤리가 다 무너졌어요. 근친상간까지, 레위기 십팔 장에 근친상간까지 갔습니다. 아버지 한, 함이 뿌린 자기 억제의 실패가 다음 세대인 가나안에 이르러서는 죄악의 열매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가족, 이웃, 직장, 교회 공동체 곳곳에 있는 공간에 있는 타자들에게서 벌거벗음을 마주합니다. 우연이건 아니면 복수하고 싶어서 추적했건 문제 삼고 싶어서 따라갔건 켜켜이 그 문제들을 쌓아놓기 위해서 했건 벌거벗음을 마주합니다. 이때 함처럼 비판과 정죄로 타자의 수치를 드러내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관계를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직장과 가정과 내가 속한 곳, 곳을 무너뜨리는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날 때 여러분 정말 초라한 모습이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여기서 가죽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뜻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자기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벌거벗음을 덮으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의 옷을 입고 부끄러움을 덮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리스도와 셈, 야벳처럼 뒷걸음질 치며 형제의 허물을 덮어주고 가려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비판이나 정죄의 말이 아니라 가죽옷으로 덮어주고 살려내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 동선교회 성도의 정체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문제, 어딘가의 문제를 가십거리로 만들어버리는 정죄감에 넘쳐서 말의 화살을 쏘아 누군가가 또 어딘가가 다치고 힘들어하고 죽는 것을 보는 인생이 아니라 건강한 인내와 노아와 함을 뛰어넘는 예수님을 닮은 자기 억제, 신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되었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자기 억제를 본받아 서로의 수치를 덮고 생명을 살리는 거듭난 신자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여 무엇을 보면 가십거리를 삼고 정죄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기본 성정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무조건적으로 선택하고 아버지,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속죄하시며 아버지 그들에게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예수의 보혈로 절여주시고 우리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우리를 이끄시는 성도의 견인을 통하여 우리들을 날마다 이끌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깨어 있을 수 없으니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처럼 깨어 있게 도와주시며 우리 가운데 공동체나 때로는 가족이나 직장이나 모든 관계에서 일어나는 아버지의 상황 가운데에 건강한 인내와 자기 억제의 영성을 갖게 도와주셔서 벌거벗은 곳과 벌거벗은 개인과 벌거벗은 타자의 수치를 덮어주고 아버지 생명을 살리는 아버지 거듭난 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여전히 그 마음을 품고 말씀을 들어도 변화가 없는 삶, 은혜를 받았어도 변화가 없는 삶이 있었다면 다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불안함 가지고 드리는 자가 없게 도와주시고 기쁨과 자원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예물 드릴 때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기뻐하시는 예물이 되게 도와주시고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귀하고 아름다운 곳에 쓰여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통해 말씀을 깨닫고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